최준용 투수가 올라왔는데요. 생각을 좀 잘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스윙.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지를 네, 던지는 선수죠.
네. 스윙! 결국 삼진으로 선두타자 정진기를 잡습니다. 원아웃. 최근에 김원중 투수가 워낙 또 좋은 빼어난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드를 하는 입장, 그리고 이제 김원중 투수가 몸을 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씨 입장에서는 아, 좀 위협감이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네.
최준용 그리고 김원중.
뭐 팀의 어떤 그 어, 미래를 위해서는
사 구째 파울. 스윙 삼진! 강력한 무기 빠른 공으로 두 타자 연속 삼진 잡습니다. 투아웃입니다.
뭐라 따로 이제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공의 위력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야, 폼도 참 이쁘고 팔의 각도, 어떤 본인이 갖고 있는 템포라든가 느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죠. 최준용 선수는.
예. 비슷한 모습이 있네요.
여기서 네, 여기서 약간 끊어지는 느낌도 있죠.
여기서 배트 풀어졌습니다. 내야 건너가면서 우익수 앞에 안타입니다. 김주원의 안타입니다. 주자가 나갑니다. 대타 노진혁 선수입니다. 한방인 노진혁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
김하성 빠지고 장타에 있어서 또 매력이 있고요.
네.
떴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높게 뜬 타구 잡았습니다. 최준용 올라와서 팔 회를 막습니다. 두 점의 리드, 롯데 팔 회 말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사직야구장.